자, 오늘은 그 동사의 수와 그 준동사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가 문장의 구조부터 살펴보죠. 문장의 구조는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아는 오형식이 있죠? 자, 첫 번째 일형식은 어떻습니까? 주어, 동사, 수식어고요. 이형식은 주어, 동사, 보어. 삼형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. 사형식은 주어, 동사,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. 오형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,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건 주어 동사가 되겠죠. 그리고 동사 뒤에 나오는 걸 보면 첫 번째는 수식어가 눈에 띄고요. 그 다음 이형식의 보어와 오형식의 목적 보어는 보어라고 할 수 있겠죠. 나머지는 전부 다 목적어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장은 주어 동사와 뒤에 수식어 보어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우리는 꼭 알아야 될 거는요. 주어당 동사는요, 딱 한 개이어야 합니다. 근데 우리가 동사가 하나 더 필요할 때가 있죠. 이럴 때는 반드시 문장에 바로 접속사나 관계사가 필요한 겁니다. 물론 여기에도 주어가 존재하겠죠. 그런데 접속사와 관계사의 수와 동사의 개수가 딱 맞다면 나머지는 준동사 형태인 to동사 원형 ing, 피피가 되어요. to동사 원형은 to부정사를 가리키고요. 동사 ing는 현재 분사나 동명사를, 피피는 과거 분사를 가리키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 바로 준동사인 to동사 원형 ing, 피피는요. 절대로 동사가 아닙니다. 그리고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말이죠. 바로 접속사나 관계사 플러스 일이 동사의 개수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걸 알면 문장을 풀 때 동사의 개수나 이 준동사의 문제는 쉽게 풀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걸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자, 이 문장엔 thinking과 answering이 있는데 얘네들은 둘 다 ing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동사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 문장에는 바로 동사가 없게 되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 되는 거죠. 자, 이 문장을 맞게 하기 위해서는 thinking을 동사로 바꿔줘야 되는데 think나 thought나 will think를 써도 문장이 맞겠죠. 그래서 문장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있어야 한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요. 두 번째 예문을 살펴보면 자, 이 문장에선 접속사 that이 보이죠. 접속사의 개수 플러스 일은 동사의 개수이므로 동사의 수는 두 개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believed가 있고요. was라는 동사가 있으므로 이 문장은 적절한 문장이 되는 거죠. 다른 예문을 보시죠. 자, 이 예문 같은 경우에도 눈에 보이시는 관계대명사의 which가 존재하죠. 당연히 그래서 동사 개수는 두 개가 돼야 됩니다. 이 문장도 opened와 became이라는 동사가 두 개가 존재하죠. 맞는 문장이 됩니다. 다음 예문을 살펴보죠. 좀 문장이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접속사나 관계사를 찾아보면요. 접속사 that, when, 그리고 바로 밑에 관계대명사 that이 존재하므로 세 개가 있게 됩니다.
그러면 접속사랑 관계사의 세 개 플러스 일이니까 동사 개수는 당연히 네 개가 되겠죠. 그럼 당연히 hoped, brew, 그 다음 join, 그 다음 sow라는 동사 네 개가 존재하게 됩니다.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예문을 살펴보시면 여기서 what이 있기 때문에 동사 개수는 두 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중요한 건 여기서 to think는 동사가 아닙니다. 그래서 is와 achieve라는 동사가 존재하므로 어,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죠. 그럼 기출문제의 형태를 보면서 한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에서 D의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 넣는 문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처음 보이는 건 when이 보입니다. 그럼 동사는 몇 개가 돼야 되죠? 두 개가 돼야 되겠죠. 그런데 주의해야 될 건 여기서 to consider는 동사가 될 수가 없어요. 준동사이기 때문에. 그럼 동사는 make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고로 이 빈칸에는 동사가 들어야 되는 거죠. 당연히 그래서 B, C, D는 준동사이므로 답이 될 수 없고요. 답은 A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장도 복잡해 보이지만 일단 우리가 해석하지 않아도 풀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자, 보이는 when과 that을 보게 되면 동사는 총 세 개가 되어야 됩니다. 자, 근데 눈에 보이는 것은 were waiting, give라는 동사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considering은 동사가 아니죠. 고로 동사 세 개가 필요하므로 빈칸에는 동사 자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A의 announcing과 B의 to announce는 준동사이므로 답이 될 수가 없죠. 자, 그러면 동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C와 D죠. D는 과거 시제로 보면 되고 C는 현재 시제로 봐야 될 텐데요. 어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문장의 our professor가 삼인칭 단수이므로 C가 답이 되려면 S가 붙어야 되므로 답이 될 수 없습니다. 고로 답은 D번이 되겠죠. 물론 앞에 were이 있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일치시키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습니다. 다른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이 문장에서는 and가 존재하죠. 근데 이 and는요, 앞에 있는 his friends와 relatives라는 명사를 나열하는 거기 때문에 동사의 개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장에는 동사 하나만 필요한데 지금 asked라는 동사가 존재합니다. 따라서 빈칸에는 동사가 들어갈 수 없고요. 오히려 동사의 개수가 맞을 땐 바로 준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. 따라서 A와 B는 동사의 형태이므로 답이 될 수가 없고요. C와 D 중에 하나가 남는데 우리는 ask라는 동사가 기본적으로 ask A to do라는 오형식 형태로 쓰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selecting이 아닌 D번 to select가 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예문과 문제를 통해서 살펴보았는데요. 우리가 반드시 기억이 될 거를 살펴본다면 자, 첫 번째 중요한 원칙은 주어당 동사는 한 개이다 라는 규칙이 나오고요. 두 번째는 접속사나 관계사가 있으면 동사가 하나 더 필요하게 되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동사의 수가 맞으면 나머지는 다 준동사가 돼야 된다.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이렇게 나누면 복잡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내면서 한번 써보시면 쉽게 문장의 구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모든 문장에 뭐가 있다? 주어와 동사가 있다. 주어당 동사는 하나고요. 뒤에는 수식어, 보어, 목적어 나올 수 있죠. 그리고 접속사나 관계사가 있으면 동사 하나 더 필요하다고요. 나머지는 다 준동사가 돼야 된다. 즉 to동사 원형 ing, 피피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장의 구조를 아시면요, 어법 문제 풀 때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. 내가 동사를 써야 될지 아니면은 준동사를 써야 될지 쉽게 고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문장의 구조를 쉽게 한번 써보시고 외우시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걸로 봅니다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늘 좋은 일만 있으길 바라고요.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